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윤 대통령이 남북 평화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고작 고자질 뿐인가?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아프리카 48개국 정상 대표가 참석한 한 아프리카 정상회의에서 2030년까지 공적개발 원조를 100억 달러 수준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로지 이념 외교, 가치 외교만을 앞세워 미국과 일본만을 중시해온 윤석열 정부가 아프리카 대륙의 잠재력에 주목한 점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아프리카 정상들을 모아놓고 한 얘기들이 좀 민망합니다. 한국과 아프리카의 연대를 강조하면 그만이지 북한의 안보 위협에 공동 대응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발언을 더 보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금 이곳 한반도의 안보 상황은 매우 엄중하다. 북한은 지난해 5월부터 지난주 초에 걸쳐 군사정찰 위성을 4차례 발사한 데 이어 각종 미사일 발사 시험을 계속하고 있으며 최근 며칠 사이에는 오물을 실은 풍선을 잇따라 우리에게 날려보내는 등 지극히 비상식적인 도발을 해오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북은 과거 아프리카 여러 나라를 두고 수교 전쟁을 벌인 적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은 물론 경제력과 군사력 모두 북한을 압도하죠. 그런 상황에서 아프리카 여러 나라를 초대해 북한의 도발과 만행을 고하고 우리에게 힘을 실어달라고 협조를 구하다니요. 윤 대통령 취임 전엔 눈 떠보니 선진국이었던 시절도 있었는데 너무 모양 빠지지 않습니까? 조국혁신당이 권고합니다. 남북 문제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풉시다. 윤석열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를 열어 남북 간 신뢰가 회복될 때까지 9.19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북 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북한의 오물풍선을 막을 실효적인 방법도 찾지 않습니다. 대북 확성기로는 풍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프리카 정상들을 불러다 놓고 북한 도발을 고자를 한다고 해서 평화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남북 간 우발적 충돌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마저 무력화한 이 마당에 풍선이 포탄이 되지 말란 법 없지 않겠습니까? 윤 대통령은 제발 국격에 맞는 외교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